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사일본어 학원의 허성미입니다. JLPT 공식문제로 보는 합격 포인트 N 원 언어지식. 우리는 지금 문법 파트들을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문법 파트 중에서도 문제 육 번 배열 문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배열 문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제시된 문장들을 올바른 순서로 묶은 뒤에 그리고 이 별표가 들어가는 부분이죠. 그 부분의 정답을 찾는 게 바로 이 배열 문제. 자, 이 문제를 뭔가 급수가 낮았을 때 특히 뭐 N 쓰리 또는 N 투 때는 한국어로 해석을 해서 딱 거기다 맞춰서 쓰시는 분들 좀 계셨어요. 근데 그게 그 방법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N 원의 경우는 부사도 조금 다양해지고요. 그리고 문법도 조금 더 집어넣어서 한국어로 해석하면 뭔가 앞뒤 맥락이 맞지 않는 그런 표현들이 좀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건 그냥 한국어로 해석해서 푼다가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제일 먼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살펴보시고 일 순위로 먼저 붙을 수 있는 두 개 부터 기억하고 그리고 그 주변에 앞부분과 뒷부분을 맞춰서 채워넣는 연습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죠. 자, 그럼 지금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잠깐 문제를 풀고 돌아와서 푸는 방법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풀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문제 푸셨으니까 자, 그럼 우리가 한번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쫙 봤더니 아세비 という白い花を咲かせる. 자, 樹木を漢字で 이렇게 쓰는 것은 아세비니와 나니나니 소데스라고 확인을 했죠. 자, 근데 내용을 확인했더니 그냥 해석을 해서 푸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빠르게 정확하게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 번은 由来する, 이 번은 有毒成分があり, 삼 번은 状態になることに, 사 번은馬が食べると酔ったような. 자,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좀 빨리 푸느냐, 정확하게. 자, 먼저 딱 보는 순간 제일 먼저 보이셔야 될 게, 먼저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건 서술 부분이죠. 그래서 형용사나 또는 동사 파트 앞에 조사가 꼭 붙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딱 봤더니 제일 먼저 보이셔야 될 게 바로 일 번의 由来する죠. 우리가 由来する는 유래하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앞에 반드시 조사를 항상 쓰는 게 있죠. 바로 何々に由来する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 어디에서 유래되다라고 해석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봤더니 に가 붙을 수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죠. 앞에도 보고 뒤도 봤더니 ことに가 되겠네요. 그럼 일 순위는 뭐부터 붙여놓으셔야 되면 삼 번 뒤에다가 일 번을 붙여놓고 시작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状態になることに由来する. 자, 그러면 어떤 상태가 되는지 앞문장을 찾아야 되는데 딱 봤더니 또 하나 보이는 게 있습니다. 바로 ような 보이세요? 자, ような 뒤에는 우리가 품사 기본적으로 명사가 오죠. 확인했더니 일, 이, 삼, 사 중에 명사 쓸 수 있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뭐? 자, 일, 이, 삼, 사를 확인했더니 자, ような 뭐가 된다? 상태가 돼야 되겠죠. 확인했더니 사 번. 그리고 뒤에는 어, 삼 번이 오니까 당연히 따라서 일 번까지 따라오겠죠. 문장을 만들어 봤더니 馬が食べると酔ったような状態になることに由来する가 되겠죠. 근데 말이 먹으면 취한 것 같은 이래요. 근데 취한 것 같은 상태가 된대요. 근데 말이 뭘 먹었는지가 나와야 되겠죠. 그럼 봤더니 자, 아세비라는 것에는 뭐가 있다? 유독 성분이 있어서 뭐가 된다? 말이 먹으면 어떤 상태? 취한 것 같은 상태가 되는 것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반드시 문제를 푸실 때는 그냥 한국어로 막 해석해서 푸는 게 아니라 선택지에서 꼭 붙어야 될 것들이 있는지 품사부터 먼저 확인하시고 동사나 형용사가 있다면 그 앞에 이렇게 꼭 붙어야 되는 표현이 있는지부터 먼저 찾아보시는 것이 가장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여기도 똑같습니다. 시험에 좀 나왔던 단어가 몇 개 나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수목이라는 단어죠. 우리가 이 수목을 주목구라고 읽을지 그냥 주목구라고 읽을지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되는데 숫자라는 한자 발음이죠. 있는 단어 발음에는 절대 없는 발음이 하나 있죠. 바로 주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목을 읽을 때는 그냥 주목구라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실제로 문자회파 때 한번 나왔었기 때문에 단어 꼭 챙겨서 외워두셔야 되겠죠. 자, 삼십육 번 내용 확인하셨습니까? 그리고 문장 만드는 법. 그리고 이제 유래가 오면 앞에는 아, に由来する라고 머릿속에 갖고 가셔야 되겠죠. 자, 내용 확인하시고 우리는 다음 문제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상 사요나라.